네, 안녕하십니까, 선아입니다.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이벤트로 주는 피로회복의 영약에 관해서 한번 찍어봤는데요. 바로 보겠습니다. 먼저 어떤 피로회복 비약이냐, 이벤트 미니 쇼케이스에서 주는 일 일차, 이 일차 피로도 오십 회복의 비약인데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짝 이상한 게 있어요. 일단 모험단 금고 보관 당연히 가능하고요. 가장 중요한 거는 사용 기한이 없습니다. 기한이 없어요. 평생 아껴놔도 돼요. 아끼면 어떤 게 좋을까요? 아끼면은 만렙 확장 때 쓸 수가 있다 라는 거예요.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도 인벤토리 금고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일 일차, 이 일차 준 거 전부 다 아껴놓고 있습니다. 구월 이십구일 날 바로 먹으려고 아껴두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있는 피로도 삼십 회복의 비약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인파이터 홀리드 레벨업에서 준 비약인데요. 전 하나 남겨두고 있습니다. 이것도 유통기한이 없기 때문에 아껴두고 있어요. 만렙 확장 때 쓰면은 뭐가 좋은가요? 하실 수 있겠지만 그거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만렙을 빨리 찍어야 되는 이유 알려드리겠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만렙을 빨리 찍으면 찍을수록 새로 나오는 컨텐츠들, 입장 레벨이 있는 컨텐츠들을 즐길 수 있다는 거겠죠. 먼저 트레저 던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입장 레벨이 육십오 렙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빨리 만렙을 찍어가지고 피로도 소모도 많이 들어가는 던전이라서 빨리 찍고 하루 빨리 돌아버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남들보다 더 빨리 컨텐츠를 선점하고 재화를 먼저 먹는 거는 당연한 거지만 중요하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또 다른 던전, 육십오 렙 만렙 확장후에 나오는 던전인 낙사임과 환영극단 이막 던전이 있습니다. 진원형을 빨리 파밍하고 싶으신 분들은 빨리 더 만렙 확장을 하자마자 만렙을 빨리 찍어버리고 바로 돌아버리면은 남들보다 좀 더 빠르게 파밍이 가능하겠죠. 그리고 고대 던전 낙사임 같은 경우는 에픽 확정, 일주일에 한 번씩 에픽 확정을 준다고 해요. 남들보다 더 빠르게 에픽을 모으고 싶은 분들 이렇게 바로 돌아오는 것도 좋고요. 그리고 육십오 렙 만렙을 찍고 나서 지옥 파티 빨리 돌아야 되겠죠. 그래서 그것까지 생각해보면은 당연히 만렙을 빨리 찍는 거는 당연히 좋다는 거 알 수 있고요. 그러면은 아 저는 지금 부캐를 키워야 되는데 빨리 키우고 싶은데 이거 쓰면 안 되나요? 써도 됩니다. 하지만 나중에 본캐 남들보다 한 이, 삼 일, 뭐 하루 이틀 더 빨리 찍고 지옥 파티 파밍을 하고 싶다면은 아끼시는 게 좋아요. 부캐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제 만렙 확장이기 때문에 천천히 키우셔도 되긴 하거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냥 만렙 확장 때 피로도 회복 비약 몰아서 쓰는 거 추천드립니다. 네, 여기까지가 오늘의 영상이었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 저 같은 경우도 바로 쓸 겁니다. 바로 만렙 확장 후에 쓸 예정이고요. 네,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